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수요일인 26일은 전국 곳곳에 비구름이 지나가겠습니다. 비의 양이 많지 않아 대기의 건조함을 달래주기엔 어렵겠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편 기온은 전일보다 5도가량 낮을 텐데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매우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부경은 대체로 하늘빛 맑겠습니다. 다만 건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곳곳에 바람이 강하게 불어 화재 사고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운 환경인 만큼 꺼진 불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아침 기온은 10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 지역 20도에 분포합니다. 경남의 아침 기온은 6도에서 9도입니다. 낮 최고 기온은 22도 안팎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4월 27일 목요일과 4월 28일 금요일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4월 29일 토요일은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큰 기온차는 계속되겠으니 건강 상하지 않도록 옷차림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4월 27일 목요일부터 5월 1일 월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0도에서 15도 사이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요. 한낮 기온은 19도에서 22도 사이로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이 점차 오르겠습니다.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계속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0.5m에서 1.0m, 서해 앞바다가 0.5m를 유지하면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 정보입니다. 대기 건조로 인해 기관지 질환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따뜻한 차를 마시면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틈틈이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